자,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지금 이 맑은 계곡, 이 맑은 계곡은 사철 흘러내립니다. 가물었을 때가 이 정도라고 하니까요. 자, 이 맑은 자연 계곡을 접하고 있는 오늘 매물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물고기도 살고 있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이 매물, 계곡을 접한 매물 어떤 매물일지 먼저 스튜디오 브리핑 보시고 현장으로 오시면 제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조금 전 보셨던 그 계곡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이 되겠는데요. 해발 500m 청정지역의 국립자연휴양림과 계곡이 함께하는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어떤 매물일지 보시고 힐링도 하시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매물 여기 있습니다. 아래쪽 여기 있고요. 계곡은 이렇게 해서 쭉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게 됩니다. 자, 뒤편으로 쭉 들어가시면 자연휴양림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인데요. 자, 가까이 가볼까요? 바로 오늘 이 매물입니다. 자, 오늘 매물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짚어보도록 할게요. 주변부터 일단 먼저 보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편에서 본 것입니다. 이쪽 아래쪽에 마을도 쭉 있고요. 주변에 전원주택들 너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만큼 청정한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너무너무 좋은 곳인데 이렇게 해서 계곡이 뒤편 쭉 흘러 내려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정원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늘 매물 네, 바로 앞에 잔디 한번 보시죠. 이 정원들이요, 아주 자로 잰 듯한 정말 각이 탁탁 맞게끔 관리를 정말 잘해두고 계십니다. 이 꽃들도 너무 이쁘고요. 자, 다음 이번엔 반대편 쪽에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더 체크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위로 올라가서 한번 본격적으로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보고 계신데요. 자, 오늘 매물은 전체로 보면 일단 크게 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크게 하나가 되겠고요. 이렇게 하나 또 별도로 주택과 대지로 매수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전으로 또 별도로 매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텃밭 보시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또 왼쪽으로 살짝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자, 위에서 보실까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본체가 여기 있고요. 텃밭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주차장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잔디마당이 또 이렇게 가꿔져 있고요. 이렇게 일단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뒤에 계곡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렇게 또 하나 더 따로 있습니다.
자, 따로따로 보셔도 되고 합쳐서 보셔도 좋고. 자, 다음 컷 왼쪽입니다. 왼쪽에 이렇게 데크로 올라가시면 여기 뒤편 공간과 앞쪽까지 데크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내려가시면 바로 계곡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인트로 해드렸던 곳이 이곳인데 계곡 보시죠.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려오게 되고요. 자, 이번엔 반대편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뒤편 역시 내려오는 길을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 텃밭 공간 여기 보시죠. 여기도 정말 잘 해놓고 계십니다. 자, 여기 2층이에요. 2층의 발코니인데요. 여기서도 뒤편 바라보시면서 힐링 하실 수 있습니다. 계곡 소리가 아마 어디서든 들리거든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자, 위에서 상공에서 본 경계와 마무리를 좀 지어드릴 텐데요. 자, 먼저 1번 같은 경우는 주택과 대지만 포함합니다. 439제곱미터고요. 주택과 대지를 포함합니다. 2억 9천이에요. 그리고 2번 여기 전입니다. 지목은 전인데 면적은 476제곱미터고요. 가격은 1억입니다. 두 개를 같이 사신다면 좀 더 조정은 가능하겠죠. 4억은 안 됩니다. 좀 더 조정은 가능할 거고요. 자, 그리고 방향은요. 지금 보시는 이 앞쪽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요. 햇살도 좋고 뒤에 계곡 쭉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매물 현황표로 마무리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1022번이 되겠습니다. 1022번에 면적은 1번 주택이 있는 대지가 439제곱미터고요. 옆에 전이 476제곱미터입니다. 건축면적, 연면적에서 연면적은 26.4평이고요. 대지가 133, 전이 144 이렇습니다. 방이 2개고요. 화장실 2개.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2020년 2월에 사용 승인 받았습니다. 2층이고요. 남향입니다. 공동 지하수 이용을 하고요. LPG 가스보일러 난방에 필름 난방, 그리고 안쪽에 벽난로가 하나 또 따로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뭐 2대 이상 가능하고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계약 후 1개월 이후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보시면 국립자연휴양림과 계곡이 함께하는 집, 강원도 평창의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해발 500m 청정지역에 남향의 햇살과 사철 흐르는 계곡이 있습니다. 자로잔 듯 깔끔한 관리 상태의 정원과 텃밭, 주택 내외부도 확인할 수 있는데 아주 좋은 자재들도 많이 사용을 해놨습니다. 상시 주거 외에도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으로도 추천해드립니다. 1번, 2번 전체 매수도 가능하고요. 각각 1번, 2번 따로따로 분리매수 가능합니다. 면사무소 소재지는 15분, 영동고속도로 IC가 17분입니다. 서울 수도권에서도 금방금방 왔다가 또 즐기시고 가실 수도 있고요. 매매가는요, 2억 9천, 건물과 토지 1번이고요. 오른쪽에 전만 하시면 2번은 1억입니다. 두 개 합산해서 매수하신다 그러면 조금은 가격 조정이 가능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힐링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매물의 전체적인 내용들 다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현장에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매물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주택인데요. 이뻐요. 아주 깔끔하게 정말 항공 영상 보셨습니다만 칼같이 정비를 하시고 관리를 하고 계신데, 자, 오른쪽에 여기 매물, 여기는 오늘 매물 포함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매수는 하실 수 있어요. 오늘 매도인의 주택의 매도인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두 개 주택이 있는 대지와 주택을 하나로 보고요. 여기를 또 하나로 보겠습니다. 토지만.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사셔도 좋고 각각 따로 이렇게 매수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 가지 작물들 다 키우고 계신데, 작물이야 뭐 당연히 이제 매도인 분이 이제 수확은 하시겠죠. 나무들이나 이런 것들은 만일에 이쪽 토지를 매수하신다 그러면 당연히 드릴 거고요. 옥수수나 고추 이런 작물들은 가지고 수확을 하셔서 본인이 가져가실 겁니다. 분명히. 자, 도로 보겠습니다. 도로 좋아요. 네, 포장도 잘 돼 있고요. 자, 오늘 매물 이쪽에 경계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운데 쭉 뒷길로 뒤쪽으로 해서 계곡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여러 가지 꽃들도 화려하게 펴 있고요. 매실나무부터 시작을 해서 없는 게 없습니다. 정말. 자, 여기가 일단 오늘 매물 주차장입니다. 차량 2대 주차하실 수 있도록 자갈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일단 경계입니다. 여기 반송 있는 쪽으로 해서 뒤쪽으로 쭉 이어지는데요. 여기는 경계는 아로니아나 이런 유실수, 과실수들로 쭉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요. 자, 요런 것들 한번 보실까요? 나무 종류들하고 이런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가꾸셔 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꽃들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그리고 잔디도 정말 촘촘하게 잘 키우셨습니다. 관리를 정말 잘 하십니다. 자, 이쪽부터 쭉 한 바퀴 또 가볼게요. 자, 이쪽 꽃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 제가 다 알지를 못하니까 죄송하네요. 이쪽에 아로니아, 실제 이제 여기 대지와 건물이 있는 곳은 여기가 경계입니다. 오른쪽에 이쪽은 아니에요. 수도가 두 개가 보이실 겁니다. 자, 우측에 왼쪽에 있는 거는 오늘 왼쪽 매물, 그 다음에 오른쪽 거는 이제 옆에 있는 전 여기에 포함이 된 거니까 그렇게 이해 바로 되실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연결이 되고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편안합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앞에 그 데크 쪽에, 앞쪽 데크에 위에 렉산으로 처리를 해놨습니다. 투명하게 해놨고요. 여기 테이블 의자도 있습니다. 바깥쪽에 시원하게 앉아 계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장미들이요, 화려합니다. 자, 계속 옆으로 가는데요. 데크도 보시죠. 데크가 밑에 여기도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시공을 참 잘 해 놓으셨어요. 꼼꼼하게 거주 목적으로 지으셨으니까 완벽하게 해 놓으셨겠죠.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여기 고추, 예, 고추 잘 키우셨습니다. 여기 그네가 있는데 그네 한번 앉아볼까요? <laughs> 제가 항상 하는 거 있죠? 아유, 좋습니다. 예, 편안합니다. 자, 이렇게 자 보실 수 있고요. 자, 다음 계속 갑니다. 데크는 제가 좀 이따 올라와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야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수도는요, 여기 필지가 세 필지에 있는데요. 세 필지 공동으로 사용하는 지하수입니다. 공동 지하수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매물 바로 뒤편에 이 맑은 계곡이 흐릅니다. 이 계곡은요, 사철 흘러내린다고 합니다. 이쪽 멋있죠? 제가 아까 인트로를 해드렸던 곳이 바로 저기 아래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물이 가장 많이 와도요, 여기 중간쯤까지만 온다고 하니까 뭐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 가스통도 있고, 요건 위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쪽 데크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여기 그 펜스 있죠? 이 난간이 있는 곳. 여긴 다 등이 불이 들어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계곡의 물소리가, 그죠? <laughs> 아주 시원합니다. 자, 뒤편 공간인데요. 뒤편 공간은 테이블 이런 것도 있고 고기도 구워 드시고 운동도 하시네요, 여기서. 여기서 운동하시면 진짜 힘든 줄 모르겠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laughs> 본인 공간을 확보를 해 두셨군요. 자, 여기 이제 바로 옆쪽입니다. 이쪽이 옆에 라인이고요. 자, 이쪽에 계곡 보입니다. 아, 물소리 너무 좋네요. 네, 확인되셨죠? 이쪽 공간 매수하신다 그러면 지금 이 용도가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괜찮겠습니다. 이쪽에 썬룸이나 이런 것들도, 그죠? 괜찮겠는데요? 아니면 개인 카페 공간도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겠고요. 좋은 아이디어 한번 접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 데크로 지나가 볼게요. 자, 옆에 보이시죠? 아주 화려하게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앞쪽, 옆쪽입니다. 예, 깔끔합니다. 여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곳, 그곳입니다. 테이블도 있고요. 여기도 한번 살짝 한번 앉아볼까요? 예, 이렇게 되는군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진짜 좋네요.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살짝 한번, 뭐 한국 영상에서도 옆에 다 보여드렸습니다만, 작물들이 일목요연하게 줄을 서 있습니다. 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한 놓으셨습니다. 아, 시원한 산바람이 쭉 내려옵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지금 홍송이나 이런 것들 다 보이는데요. 소나무들이. 아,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일단 보여드렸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내부 들어가서 내부 공간 하나씩 하나씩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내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쪽 보시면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정문에 지금 중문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벽지로 깔끔합니다. 밑에 바닥은 타일이고요. 네, 들어갑니다. 자, 중문 통과할게요. 자, 통과하면요. 아주 멋진 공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볼까요? 왼쪽에 거실이 있고요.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 그리고 주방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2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욕실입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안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2층에도 방이 하나 있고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합산을 하면 전체 총 방은 둘, 욕실 둘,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볼게요. 거실 공간입니다. 깔끔하게 관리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쭉 돌아볼게요. 예. 바로바로 특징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 쪽 보죠. 거실은 지금 바깥쪽에 소파를 대용해서 지금 돌침대인 것 같은데요. 돌침대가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일단 돌침대 대신 소파가 나와 있다 생각을 하시면 한 4인용까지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 전망을 볼까요? 정원과 산, 하늘이 세 개를 동시에 볼 수가 있네요. 창호는요, KCC의 이중창, 예, 이중창의 두 겹으로 해서 거의 사중창이죠. 그러면 <laughs> KCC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 거의 다 한 면을 다 채워놨고요. 자, 오른쪽 보실까요? TV월입니다. TV월. TV월도 괜찮습니다. TV 굉장히 큰데요. 그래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뒤편도 창이 있어서 뒤편 산과 하늘, 공기까지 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바닥은요, 예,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전체적인 톤 자체는 굉장히 밝은 화이트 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방 쪽 볼까요? 주방도 그렇게 적지는 않습니다. 전체 면적 비하면 식탁 자리 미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있고, 그 다음 상부장이 거의 없는 주방 가구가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쪽에는 개수대가 아주 큰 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선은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바로 조리해서 식탁으로 바로 옮겨올 수도 있고요. 네. 자, 냉장고 자리 보여드렸고요. 이쪽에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자, 예, 김치냉장고하고 세탁기 있고 선반들이 쭉 있습니다. 선반을 조금 더 설치를 하셔도 무방해 보입니다. 그 다음 왼쪽에도 네, 이쪽도 뭐 선반 조금 넣으셔도 되겠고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이쪽 그 통과를 하시면 뒤편 이쪽을 통해서 쭉 들고 뒤편에 테이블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이동하기에도 동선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예. 깔끔합니다. 면적도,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벽난로가 하나 있는데요. 이게 주문 제작을 하신 거랍니다. 이거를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열 전도율이나 그 다음에 열을 보온력이죠. 그러니까 열을 딱 그 지고 있는 그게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넣어놓으면 3일 정도는 따뜻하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게 가스통이 아닌가라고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요. 직접 제작을 하신 모양이더라고요. 대단하십니다. 제작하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매도인께서 만드신 건 아니에요. 네. 자, 그 다음 이쪽에 1층에 안방입니다. 안방인데요. 안방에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붙박이장 들어와 있고 꽉 채우고도 침대가 큰 게 들어오고도 여유 공간이 좀 있죠. 예. 이쪽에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쪽 창도, 그죠? 바깥쪽 보실 수 있고요. 네. 여유 공간 충분합니다. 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합니다. 이쪽에 좀 책상 같은 거 놓으셔도 될 듯해 보이고요. 네. 자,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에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욕실 볼까요? 자, 욕실이 있습니다. 1층에 욕실입니다. 깔끔합니다. 여기는 바닥에 난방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조금 더 따뜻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밝은 톤의 컬러가 좋습니다. 공간이 꽤 넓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계단실 아래쪽에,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2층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2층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번에 2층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계단 몰바우로 되어 있습니다. 몰바우로 아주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요. 계단 폭은 한 명 뭐 당연히 올라갈 수 있고요. 계단 높이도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자, 왼쪽으로 살 돌면 이 손잡이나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벽난로 연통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 2층으로 올라오면 여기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욕실이 하나 있고, 여기는 다락 공간이 서비스 공간입니다. 있는데 여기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쪽 방부터 보죠. 자, 여기가 2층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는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지붕 모양으로 해서 사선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 전망은 당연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도 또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이 지금 3면에 있습니다. 환기, 뭐 채광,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이 산쪽 바람들이 계곡 바람과 함께 아주 시원하게 전해져 옵니다. 자, 이쪽에 욕실이 하나 또 있는데요. 2층 욕실입니다. 여기도 바닥 난방 들어오고요. 1층보다는 조금 좁지만 2층 공간이니까요. 이 방 혼자만 쓰시니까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다락 공간 볼까요? 다락으로 내려갑니다. 자, 여기 말이 다락이죠? 그렇게 낮질 않습니다. 제가 지금 약간 구부정하게 서 있을 정도니까. 자, 밑에 수납 공간들 한번 볼까요? 네. 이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1층에 그죠? 가감하게 주방 가구를 상부장을 조금 줄일 수가 있었나 봅니다. 이게 있으니까 좋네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자, 이렇게 보셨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발코니 테라스 쪽, 2층 테라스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물소리가 쫙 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또 바로 앞에 보시면 봉분이 조그만 게 두 개 있습니다. 요건 뭐 또 거리가 있고요. 뭐 있다는 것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바로 뒤에 있는 건 아니니까요. 이 계곡이 너무 좋네요. 예. 이렇게 보셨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내려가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 강원도 평창입니다. 평창 뭐 설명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힐링을 위해서 찾아주시고 전원주택들도 많이 들어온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매물도요, 휴양림 길목에 있기 때문에 휴양림을 도보로 바로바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계곡을 또 뒤에 접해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장점들을 충분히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오늘 매물을 또 매수하실 때, 매수하시고 나서죠, 꾸미실 때 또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충분히 검토하시고요. 문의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